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이탄입니다. 오늘 하게 될 게임은 토탈워 쇼군2 임진왜란편이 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 거고요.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어제 편집을 하다가 밤을 거의 새벽 3시쯤에 자가지고 많이 거시기 합니다. 일단 오늘은 최대한 우리가 그 아는 현재의 한반도, 현재 그 한반도까지 국경을 딱 그어야겠죠? 여기서부터 여기 쫙. 지금 대략 하나, 둘, 셋, 넷, 다섯.
でも次のご命 令を。
여긴 거의 최강이에요, 지금. 누가 오든 지지 않아, 여긴.
お使い仰せの通り。
자, 여기 넘기고. 자, 결국 왔습니다. 사다무라라고 이제 다이묘랑 사이헤리 하라후키 후지. 아, 이름 겁나 어렵네요. 어쨌든 이렇게 번호, 율보리 친구들 다시 왔습니다. 바로 들어갑시다. 자, 이렇게 이제 시작했고요. 지금 방금 선풍기를 좀 틀었는데, 잡음이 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선풍기를 최대한 발 쪽으로 했긴 했는데, 아, 이게, 와, 덥긴 하네요, 지금. 아니, 집에 있는데 가만히 있는데 더워가지고 이게 맞나 싶다, 지금. 자, 일단은 보통이면은 다 일로 오거든요. 웬만하면 다 일로 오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합시다. 화약이 이게 보이냐, 이거? 어떻게 쏘냐, 이걸? 야, 능력이다, 저거 능력. 와, 씨. 총 쏘니깐, 아, 죽죠, 죽죠. 빼나요? 아, 빼네요. 나름 활을 쏘고는 있지만 총의 힘은 무시무시하죠. 다시 배치하고 활 준비.
아, 총, 총, 총. 이 총 맞고 다 지금 죽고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장군들 총을 72%구나. 와, 잘 쏘네. 벌써 혼자서 지금 176명을, 180명을 <laughs> 지금 장군 쪽 부대만 현재 180명 정도 사살했네요. 아, 총이 무섭긴 하다. <laughs> 그냥 보고 조준한 다음에 팡 쏘면 되니까 이 훈련하는 것도 좋고, 일단 조준하고 바로 쏘면은 잘 맞으니까 활보다는. 꺾였죠. 자, 이렇게 3명 떠납니다. 저걸 놓치면 안 되는데 방어전 하고 있는 거니까 최대한 그냥 보내겠습니다. 오늘은. 또 다가오죠 또. 특이야 저거. 자, 또 옵니다. 이거 어차피 총 몇 대 맞으면 또 도망가거든요 이거.
The enemy have taken the tower!
아, 뺏겼다고? 그렇네요. 이렇게 또, 아유 씨, 더러워라. 자, 활 준비. 그렇지, 쏴, 쏴, 쏴. 그렇죠. 잘 쏘고 있어요. 나름대로 활을 잘 쏴요 얘네도. 정확도가 69, 이거 무슨 69%야? 뭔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게 69%인 이유가 아마 그 조선 그 무슨 이벤트 때문에 그런가? 뭐 때문에 69%네요 일단. 생각보다 높네요. 제가 설정했던 거로는 한 30%인가? 그 정도로 설정했는데 왜 60%지? 상당히 당황스러울 정도로 예, 잘 쏘네요. 그 고지대인 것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잘 쏘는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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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달려라, 달려라. 장군도 뛰고 다 뛰어야지. 올라옵니다. 자, 조선 민병 궁수대입니다. 국기가 있죠. 뭐라 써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올라오지만 아래쪽 애들 다 안 올라와서 예, 못하죠. 아, 올라오고 저긴 좀 빼나요? 아니네. 오케이, 올라오지 마.
자, 뭐 어차피 사격하면 끝나니까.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왜 문 안 열어? 갑자기 들어오고 있는데 나가. 둠칫, 둠칫? 이시. 저기 들어가서 총 쏘자. 우리도 도와야지 어떻게. 야, 불굴의 의지다 진짜 이건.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어차피 얘네 싸움 못해요. 예. 조선 민병대 얘네들도 잘, 그 검만 하더라도 3이기 때문에 잘 싸워요. 그 체격 차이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장군도 오고 있다. 장군 애들은 더 잘 싸우죠. 8이야 8. 자, 총 쏩니다. 와, 총 쏘니까 다 죽죠 점점. 아, 돌아오시겠다. 죄송합니다. 예. 자, 일단은 병력 옆으로 붙여놓고 올라오는 거 막겠습니다. 이런 게 빨리빨리 돼야 돼. 조금만 느리면은 게임이 집니다. 이게 참 잘 만든 게. 아, 말 친구. 이게 총이 참고로 아시죠? 말을 타고 있으면 더 맞추기 쉬운 거. 와, 총 쏘는 거 찍고 싶은데. 죽이죠. 아씨. 연기 보십시오. 여기만 지금 폭주기관차 지금 불타고 있다 이거야. 여기 지금 석탄 오지게 되고 있다 이거야. 하지만 예, 제국 기수 친위대도 활을 못 쏘는 건 아니에요. 참고로 이 친구들도 나름 엘리트 중에 엘리트이기 때문에. 하지만 끝났네. 에라이씨. 바로 끝나네 또 게임이. 이러면 내가 뭐가 되지? 라라라라라라라. 자, 이렇게 해서 1500명 투입되고 상대는 1800명 투입됐습니다. 손실은 역시 이겼습니다. 역시 조선 파워. 조선은 한다면 한다. 예, 계속 와봐. 누가 이기나. 저건 안 되겠는데? 장군 없으면 져요, 저희도. 장군이 거의 다 해주고 있는 거라.
얘네구나. 기야무투후. 오케이, 저거는 돈을 조금 써서라도 막아야 돼요.
Speak your insolence, then I will reply.
1000? 2000? 무역도 아닌데. 설마 5000까지는 바라는 거 아니지 너네? 5000을 넘어? 7000. 하지마 하지마. 이 더러운 새끼들. 아니, 이 새끼들이 봐주니까 조금 많긴 하네. 맞네. 아주 많구만. 저기 땅 뺏기면 돈 좀 줄어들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병력을 미리 좀 모아놓읍시다. 창으로 오죠. 창으로 좀 조지자 이거. 성진도호부. 일단은 턴을 넘기기 전에 아래쪽 거.
光栄の至りに存じます。
아, 아무도 안 먹죠? 안 먹는 이유가 있다니까 이거. 사용이 안 돼 지금 이게 그 모드 때문에. 야, 일로와. 대가리 이 새끼야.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냐? 되게 그 키패드처럼 나왔네? 요새 이제 지울 안 지어도 되죠? 그러면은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하면은 짱구를 굴려보면은 그러면 저기에는 아무도 없단 소리 아니야. 요쪽 땅 쳐. 치면 되지. 안성을 만들겠구나.
進め。移動が済みました。
잠깐 스톱. 여기 어딨어? 협정 맺자 했지? 맺어줘 그냥.
I do not wish to listen to you, but politics.
무역까지 합시다 그러면. 무역까지 해서 돈을 좀 뽑아내고. 와, 씨, 무역하니까 돈 왕창 벌린다 지금. <laughs> 이게 명나라에 써봐. 어이, 단케 단케 니 단케.
I will listen as politeness dictates. As to the response you receive, that depends on what you offer.
딱 5턴. 단 돈 좀 주쇼. 4천. 4천, 4천, 4천. 딱 4천. 오케이. 많이 5천. 아니 3천. 2천. 씨발. 1000. 1000. 1500.
그렇지. 자, 1300. 1300. 나쁘지 않을 거야. 1425. 1400? 1350원. 오케이, 1350원. 오케이, 거기 합해봅시다. 아헤이. 왔구만, 결국. 뭐, 의주까지 껴도 빨리 오겠어. 자, 번영 또는 이주 방지. 와, 1만 씨것.
参上いたしました。
와하. 일단 먹고 수리하고 그쪽 지방의 군사를 대량으로 모아서 해야 할 텐데. 아하, 일단은 무역. 컴온. 전쟁 중인 국가 찾아봐. 온, 오케이. 온 이투 자루드 첸가문 세가문 딱 참전 요청해.
Come, be seated.
대신 무역.
I will order tea, and we will have agreement before sunset.
그 참 같은 동맹국끼리 이럴 수 있단 말이오. 어? 아버지의 국가라면서. 2600. 오케이, 2600. 합의. 이러면 살만해. 살만하다 이러면. 자, 2 곱하기 몇이야? 6이지. 자, 성리학도 나왔는데 국악이 있네. 아하. 이제 국악 배우면은 관리비 10% 감소에 아까 10% 감소해서 58.8% 됐죠? 그래서 돈이 더 많이 들어온다. 지기주? 나왔다. 뒤졌어 이제.
殿、これ でおしまいにございますか。
씨발 덤벼. 이거 빨리 보여주고 보여드릴게요. 일단 한번. 검기병이 내가 왜 사기라고 말했던 이유가 이거예요. 진짜 개사기입니다.
My lord, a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